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 이혼 많이 해요.
응. 뭐 그럼 하우스에서 제연 씨를 위해서 김치찌개 반상을 쫙 차려줬잖아요.
실제로. 아,
이건 대놓고 난 너에게 이렇게 열심히 한다. 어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데이트 하면서 결혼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하는 그렇게 집밥 차려잖아요.
이
그럼 왠지 어, 이 남자랑 결혼하면 아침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차려져 있을 것 같은.
맞아. 아, 그러니까 실제로 남자친구 집을 놀러 갔는데 같이 배달 음식 먹고 저기 누워있는데 아 나중에 치워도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 결혼해서도 저럴 것 같은데 어 진짜 이거 바로 안 치고 지저분할 것 같아 이런 게 이제 쌓이는 거거든요.
네. 네. 맞아. 계속 본가에만 살았어.
음.
어머니가 맨날 아침밥 차려줬어. 그리고 결혼하잖아요? 그럼 진짜 그 사람 아침밥을 꼭 먹어야 돼.
맞아. 안 바뀌잖아요, 습관.
안 바뀌어요. 이건 여자 똑같은 게 저는 엄마가 이제 살림을 안 가르쳤거든요. 엄마가 가르치, 가르치면 평생 살림하고 살아야 될 것 같다고 약간 그 혹사계 애순이처럼 키웠는데 그래서 부엌을 내가 못 가.
너무 안 가르쳐서. <laughs> 맞아.
<laughs> 남녀 똑같아. 어.
되게 사소한 것 같지만 이혼 많이 해요.
응. 뭐 그럼, 그럼 그거 되게 중요한 거야.
실제로. 진짜요? 이게 안 바뀌니까.
어, 어, 어. 봐야 돼요.
이런 생활 습관 정말 중요하다는 거.
어.